저희 이 자랑스러운 이 충청의 민주당 당대표가 계시지만 어제 한 명의 굉장히 부끄러운 충청의 당대표 한 명이 탄생했습니다. 이 장동혁 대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장동혁 대표가 처음에 대전에서 이 정치를 시작할 때만 해도 저는 약간 기대를 했었습니다. 그래도 충청에 합리적인 보수 정치인이 나올 수 있겠구나. 그리고 실제로 아마 지금 우리 지역 언론들도 많이 기억하시지만 그때는 좀 괜찮았습니다. 나름 합리적인 이야기하고 저도 뭐 방송 같은 거 같이 나가서 뒤에서 대기실에서 만나면 같이 이 뭐 윤석열 대통령 욕도 좀 하고 뭐 이러면서 나름 합리적인 모습을 좀 보여줬었는데 어느 순간 원래 그랬던 분인지 아니면 정말로 사람이 이상하게 바뀐 건지 눈빛이 변하더니 입이 망가져 버렸습니다. 정말로 상상하기 어려운 망언들을 쏟아냈습니다. 계엄정부에서는 계엄이 하느님의 계획이라며 땅의 대한민국과 이 하늘의 나라를 동시에 모욕하는 정말 대단한 수준의 망언을 쏟아내더니 이 당대표가 되자마자는 이재명 대통령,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리겠다. 이게 취임 일성이었습니다. 어, 저는 국민의힘이 그리고 장동혁 대표가 끌어내려질 것 같습니다. 국민에 의해 끌어내려질 것 같습니다. 이 충청의 야당의 당대표가 이렇게 부끄러울 수 있는지 앞으로 얼마나 더 부끄러워질지 참으로 걱정입니다.